2019년 45의 일기. 안녕하세요. 나이는 46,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주부랍니다. 어디를 가든 나는 누구의 엄마이고 누구의 아내이며 남들은 아줌마라 부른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틀린 말 하나 없으니까요. 내 이름 나도 깜빡깜빡 한답니다. 불러주는 이가 없어서요. 40의 중반에서 나는 사춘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난해에 지난해. 그렇게 몇 년 전부터 큰 혼란에 마음이 휩쓸리고 있습니다. 슬프고 외롭고 도망치고 싶은 순간순간들의 기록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꺼내어 봅니다. 그렇게 45의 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 45의 6월 27일. 어제 작은 아이가 학교에 가고 청소를 해놓고 아침을 먹고 그 모든 일을 끝낸 시간 9시가 조금 안 된 시간에 안방에 들어가 잠을 잤다. 온몸이 어느 한 구석 안 아픈 곳이 없고 마음은 불편했다. 잠이 들었다 일어난 시간 오후 3시. 아주 게으르고 아주 미련하게 자고 일어났다. 사실 하루 종일 그러고 싶었지만 나는 엄마이고 생활은 해야 하니까 일어났다. 얼마 전 시험 본 식품가공기능사 시험에 합격이다. 노력했고 그래서 합격했고 이런 내가 참 기특해야 하는데 나는 늘 부족하다. 마음은 늘 모자란다고 한다. 다시 시작하기로 했다. 새로운 목표. 조경기능사를 준비해볼까 한다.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한다. 그러나 나는 겁이 난다. 매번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면 스스로의 모자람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내가 못마땅해 내가 나를 얼마나 볶아댈까 싶다.
교재를 펼쳐보기가 겁이 났다. 그래서 어제 나는 그렇게 아팠나 보다. 시작이 겁이 나니 몸이 알아서 피하고 있나 보다. 새로운 것엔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 오늘 아침 일찍 집안일을 해두고 운동을 다녀왔다. 나는 다시 시작하려 한다. 많이 힘들고 많이 절망하겠지만 다시 용기를 내려 하는 나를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주고 싶다. 45세 7월 8일. 시간이 훌쩍훌쩍 잘도 간다. 어느새 7월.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하는 것 하나 없이 하루하루가 바쁘기만 하다. 매일이 바쁜데 뭔가 남는 것이 없다. 가만히 누워 생각해본다. 나는 살아가기 위해 하루를 사는 걸까? 아님 죽어가기 위해 하루를 사는 걸까? 언젠가부터 그랬다. 문득 삶에 대한 생각을 할 때면 늙어가는 내 모습과 삶의 마지막의 내 모습이 떠올랐다. 슬프고 우울한 기분이 아니라 참으로 담담하고 냉정하게 생각하게 된다. 그러면서 생각한다. 새로운 무언가를 꿈꾸는 것이 맞을까? 마무리를 위한 편안하고 안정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나는 이 기로에서 매일을 망설이고 있다. 마음이 늙으면 인생은 치열한 전쟁터가 될 거다. 생각은 어른일 수밖에 없어도 마음은 철없는 어린이여야 삶이 놀이터가 된다. 자꾸 늙어가려는 마음을 붙잡는다. 마음아, 철들지 말아라. 철들지 말자. 철들지 말자. 죽는 그 순간까지 철들지 말자. 45세 7월 14일. 지난 금요일 한동안 즐겁게 보던 슈퍼밴드가 끝났다. 최종 우승으로 밴드 호피폴라가 되었다. 그래, 참 잘했다. 내가 너무 좋아하던 밴드 루시는 2등을 했다. 그래도 서운하지 않은 건 우승을 했으면 좋았겠지만 또 우승을 못하면 어떤가. 루시는 정말 잘했는데. 루시보다 호피폴라가 좀 더 잘했던 거겠지.
난 역시 루시의 이주혁의 음악이 좋았다. 내가 너무 그 젊은이의 목소리를 좋아하나 보다. 참 잘했다 주혁아. 이제 시작이니까 많이 응원할게. 자주 보면 좋겠다. 한동안은 그동안 불렀던 노래를 들으며 새로 시작할 루시밴드의 음악을 기다려야겠다. 그 기다림이 길지 않았으면 좋겠다.